연세대학교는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개신교 계통 사립종합대학입니다. 연세대는 연대라는 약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의 신촌 캠퍼스와 강원도 원주시 분교인 미래 캠퍼스가 있습니다. 신촌 캠퍼스 본교는 신촌 캠퍼스, 국제 캠퍼스, 삼회 캠퍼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미래 캠퍼스는 매직 캠퍼스, 일산 캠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교법인 연세대학교에 의해 운영되며 스물두 개 단과대학, 스물한 개 대학원으로 구성됩니다. 현재 십팔 대 총장으로 연세대학교 사회학과를 졸업한 김용학입니다. 오늘날 연세대학교의 교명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연희전문학교와 세브란스 의과대학의 통합 후에 공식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연희전문학교는 천구백십오 년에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 호러스 그랜트 언더우드 선교사가 설립하였습니다. 세브란스 의과대학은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 북장로교의 선교사 호러스 뉴턴 앨런의 고종의 지원을 받아 설립한 광혜원을 전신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대학의 통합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루어져 지속적인 협력을 낳은 결과입니다. 건학이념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것입니다. 상징동물은 독수리이며 상징색은 로얄 블루입니다.